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9월 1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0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15절에 보면 어제 보았던 그 그룹들의 모습이 보이죠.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예, 그들이 지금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어디 있어요? 그발강가에 보던 그 생물들과 함께 있죠. 그들이 나아갈 때는 바퀴도 그 곁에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이 서면 올라갈 때도 나아갈 때도 나아가고 또 땅에서 올라갈 때도 떠나지 않고 서면 서고 올라가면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라고 얘기해요. 이 그룹들의 특징은 뭐냐면 연합 또 단합되어져 있다는 거죠. 예, 앞으로 가면 가고 위로 가면 가고 또 서면은 스톱하면은 스톱하고 완전히 그 하나님과 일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교회는 무엇인가? 예, 교회는 결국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몸된 교회이죠. 그러니까 지금 뭐 코로나19라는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것을 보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교회에게 가장 중요한 관점인 것이죠. 이제 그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고 있어요. 성전에서는 계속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성전과 지금 그룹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성전의 특징은 종교 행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인들도 그렇고 제사장들도 그렇고 거기서 종교 행위를 하고 있어요.
종교 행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자기 이익이죠. 자신의 이익을 어떻게 하면 더 얻을 수 있을까? 지금 나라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지금 이걸 떠나서 어떻게 하면 자신의 이익을 이 상황에서도 어떻게 우리 교회는 부흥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코로나19라는 상황 그 위에서 그 임재 가운데 이 그룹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이 뭐예요? 강하게 하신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분의 몸된 교회라고 한다면 뭐에 포커싱이 돼야 돼요? 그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심으로써 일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 거기에 포커싱이 돼야 되는 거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 바퀴도 같이 함께하며 그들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들이라. 그들이 그룹들인 줄을 내가 아니라. 이제 그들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 위에 덮였죠. 이제 동쪽으로 그 하나님이 움직이고 이제 어떻게 그 종교 행위를 하던 그들을 떠나세요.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예. 정말 하나님이 떠나신다고 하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 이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예. 정말 그 하나님의 떠나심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이고, 그렇죠. 그래서 그발강가에서 지금 보았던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얼굴들의 형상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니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 떠나서 그들을 떠나서 떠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예, 하나님은 떠나세요. 떠나시는 하나님이요. 예, 무엇으로부터 떠나십니까? 종교로부터 떠나세요. 우리는 복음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그냥 종교는 그냥 관념이나 사상이에요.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자신의 어떤 목적을, 자기 이익을 추구해요. 하지만 복음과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예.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시대에 원하시는 게 뭔가. 그 당시에는 바벨론에 가서 포로로 70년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유대를 떠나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은 원래 나아갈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이방인, 외국에서도 하나님이세요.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 새로운 영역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예, 오늘도 우리 안에 우리가 갇혀있는 그 성전이 있어요. 우리가 갇혀있는 종교 행위가 있어요. 예배의 형식들, 모르겠어요. 지금 뭐가 옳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죠. 예배는 같이 모여서 드려야 돼요. 그거는 누가 이야기해도 그거는 너무나도 필요하고 중요한 거죠. 근데 그 전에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나는 하나님을 예배했는지, 정말 거기서 내가 따르고 있었던 것들은 무엇인지, 지금 주님은 이 바벨론의 그 그발강가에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만나기 원하세요. 그리고 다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렵죠. 근데 그래도 지금 우리 머리 위에 있는 영적인 현실이요. 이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고 계신다라는 것 사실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우리 서로 토닥토닥 힘내라 보면은 활짝 웃어주면서 서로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예전에 나도 모르게 신앙생활하던 그 예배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 종교 생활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화이팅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